예고! 대전쟁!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clears throat> 냥코대전쟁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은 어떤 걸 할 것이냐 했더니 메르크스토리아. 야, 내가 옛날에 진짜 개 싫어하는 콜라보 중에 하나였는데 그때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렉 걸렸다. 껐다 키겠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자, 아무튼 제가 옛날에는 메르크스토리아를 굉장히 싫어하는 콜라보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런데 이제 솔직히 말하면은 메르크스토리아 콜라보 상위권이야. 이게 고평가되는 캐릭터들이 너무 많아지면서 솔직히 말해서 외형은 별로거든요. 일러스트 말고요. 일러스트 이쁜데 이 새끼들 인게임 외형은 개 구데기거든. 근데 얘가 성능이 너무 좋아졌어. 근데 이번에 또 되면서 이것저것 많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대표적으로 아이월츠 본능 나왔고요. 타이텐키도 새로 캐릭터 나왔고, 이번에 노노 또 삼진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아마 아이월츠랑 노노 위주로 리뷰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메르크스토리아 한번 리뷰를 해볼 건데요. 메르크스토리아밖에 없나? 19일에 또 뭐야! 업데이트도 있었네. 1번 강습 스테이지 의욕 회복 기능 설정. 이거 내가 말했던 건데. 그리고 또 이제 리린도 강화됐고 백호 강화됐고. 오늘 할 거 좀 많네. 비그라 사진. 그리고 배가, 이거 배가 좀 재밌다는 설정이 있던데. 오케이, 그래가지고 저런 것까지 있다. 야, 이러면은 메르크스토리아는 노노랑 아이월츠 둘 중에 하나만 리뷰하는 게 맞겠네. 사실 아이월츠 리뷰하는 게 맞긴 해요. 노노는 사기인 건 맞는데 조회수가 잘 나오는 느낌은 아니어가지고. 그 전에 플래티넘 티켓 하나만 사볼까? 그래, 뽑기를 오늘 메인으로 하진 않을 건데 찍먹은 해봐야지. 찍먹은. 오늘 운세도 한번 볼까? 오늘의 운세는 뭘까요? <clears throat> 속일? 어? 야, 메르크 짬통 있다! 예. 메르크 짬통맨. 제가 이제 캐츠아이 2배 올려주잖아. 조금만 써보자, 조금만. 가보자, 가보자! 최소 2개 2개 나오지 않을까요? 와! 예? 잠깐만. 이거는, 아니, 어떻게 하면 이렇게 떠? 아니, 그러니까 이게 수치가 이렇게 뜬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7개는 진짜 처음 보지 않아요? 나 진짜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 없어. 저번부터 왜 그래? 일단 뽑아볼까, 그러면은? 플래티넘 티켓 Let's go!
아씨, 깜짝아. 아씨, 좋은 거 뜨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laughs> 아, 이거 하이퍼 7개만 돌려볼까? 7개? 7개만 돌려보자. 7개만. 뭐 하는 거야? 야, 운이 좀 이상한데? 갑자기 0. 오! 구데기다! 현질 하긴 해야죠. 오늘 9만원만 하겠습니다. 9만원만. 두 번만 돌린다. 진짜 두 번만 돌릴 거야. 메르크 고고요. 어이씨. 아, 맞다. 여긴 메르크밖에 안 뜨는구나. 어, 노노! 노노 몇 레벨이야? 얘 몇 레벨까지 올려야 돼? 걔 뒤지게 많이 남았네. 노노! 만약에 이 영상의 반응이 좋다면은 좋아요 3000개 넘으면은 노노 100레벨 찍겠습니다. 이건 좋다. 좋아요. 아니, 4000개로 늘릴래. 4000개 올라가면은 노노 100레벨 갑니다. 아, 한 번만 더 할까? 야, 울슈레가 안 뜬 거 같은데? 띠발? 야, 근데 메르크 스토리아의 단점! 누가 울슈레인지 모름. <laughs> 이것까지만 받아보자. 울슈레만 나오나 보자. 슈퍼 레어고 레어고 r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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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re. 씨발, 울슈레 어디 갔어? 울슈레다! 레어인 줄 알았네, 이씨. 떴어. 뜨긴 하셨네. 와, 근데 생각해보니까 두근두근 양코학교 진짜 한 번도 안 돌렸네. 하긴 해야 되는데. 이거 몇 개 남았냐? 좆됐다! 야, 방학 숙제 하루 남았다! <laughs> 자, 과연 텔론은 이걸 할까요? 안 할까요? 아, 저 그냥 해버리고 싶은데. 이거 하면 뭐죠? 아니, 오늘 메르크 스토리아 리뷰하는 날이었는데 그냥 오늘 숨겨왔던 나의 가지무침 다 해볼래 말래 할래. 맞다! 오늘 제 새로운 스피드 덱을 실험해볼까 했는데 심지어 오늘 메르크에서 나왔던 캐릭터가 있죠? 아이월츠랑 그 스피드 덱을 하나 만든 다음에 씨발 밀어놨던 숨겨왔던 나의 숙제 다 깰 수 있는지 한번 보자고. Let's go!
아이월츠! 얘가 원래 본능이 없었을 때도 꽤 좋았거든요? 얘가 반드시 파동 내면서 혼신일격 날리는 양산형 백화 느낌이었는데 이번에 본능이 생겨가지고 보이시죠? 사실 그 전에 리뷰할 수 있었어. 제 영상을 잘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방송이나 오늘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혼신의 일격 풀강해 주고요. 공격력 다운 무효해 주고요. 야, 근데 공따무 요즘 나쁘지 않아? 날려버린다 무효도 나쁘지 않아? 움직임을 느린다 내성은 개나쁘긴 해. 아이월츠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에 원래 15%였는데 25% 혼신의 일격으로 바뀌었고요. 공따무 아 이런 거 생기긴 했는데 뭐 크진 않고, DPS가 만인데 가격은 3,700원이고 공격 빈도가 4초야. 그리고 이제 혼신의 일격이 25%로 터지면은 데미지가 꽤 크긴 하거든요. 일본판 기준 13.7에서 본능이 추가됐다. 기본 공격 상승이 빠진 대신에 혼신의 일격 확률 강화 본능을 받았고 DPS가 파동 포함 시 3만 정도로 올라갔다. 아이월츠 공격 속도가 빨라서 체감상 혼신의 일격이 잘 터진다. 이 새끼도 그냥 뽕이구나, 뽕. 야, 이제 아이월츠 가보자. 혼신의 일격 보여줘. 오! 혼신의 일격 왜 이렇게 안 터져? 혼신의 일격 왜 이렇게 안 터져? 혼신의 일격 왜 이렇게 안 터져? 와! 25%! 오! 25%로 터지면 뒤지게 세구나. 아이월츠야 보여줘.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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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파동 봐라. 자, 가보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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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호! 뒤지게 세긴 하다. 그 체감상 파도, 그니까 혼신일격은 잘 터지는 편이긴 해. 분량 뒤지게 안 나오겠는데요? <laughs> 이거 보니까 안 되겠다. 노노야 보여줘. 하얀 고양이 노노? 자, 과연 어떻게 채색이 됐을까요? 불알 3개로. <laughs> 근데 진짜 다른 거 모르겠는데 메르크 애들은 성능이 좋은 거랑 별개로 디자인 진짜 뒤지게 못생겼다. <laughs> 노노 성능이나 한번 볼까? 근데 이번에 체력이 늘진 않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체력은 아예 안 늘었습니다. 대신 이속이 11에서 14로 상승했고 코스트가 315원에서 285원 됨. 이속 느낌이나 한번 보겠습니다. 저 친구는 다른 데서 써볼 필요 없이 노노는 초극 게릴라 한번 가보면 될지. 이제 여기에서 노노랑 가우를 같이 넣고 가보는 거임. 누가 더 잘 가나 볼까?
가격이 일단 노노랑 가우 봤을 때 노노가 더 싸긴 해요. 이속. 야, 노노가 훨씬 빠르긴 하네. 근데 가우가 데미지는 더 셀 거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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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씨발, 초극난도입니다. <laughs> 초극난도예요. 이거 이대로 가야 돼. 하데스 일단 소환해. 그렇지. 노노만 소환해볼까? 야, 근데 확실히, 아, 나는 가우 아니고 노노 쓸 것 같긴 하다. 노노가 가격도 가격인데 이속이 빨라가지고 괜찮네. 살아남는다 50% 있으니까 라인 유지도 좀 더 좋고. 미쳤고. 근데 오늘은 저게 메인이 아니야. 나 이제 미안하다, 짬통 좀 써야겠어. 뭐냐면은 숨겨왔던 나의, 나 이거 깨야 돼! 편집자만 싫어하는 <laughs> 하루 남은 이거만 오늘 끝내자 좀! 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그 대신 최대한 빨리 깰게. 단순 노가다는 안 할 거예요. 그리고 오늘 여기에 과연 제가 만들어 놓은, 미쳤다. 애들 속도는 미쳤다. 근데 여기서 아이월츠가 제일 느려. 그거야? 자, 과연 아이월츠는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친구인지 보겠습니다. 일단 아이월츠 안 쓰게 됐고요. 1번. 사실 폭무만 뽑으면 돼? 그래, 맞긴 해. 폭무! 이야! 폭무 1승! 폭무가 미쳤네. 폭무만 미쳤어? 아니야, 아니야. 3,700원짜리 아이월츠 너도 보여줘! 개씹 돼지개 느리네! 으아, 찔러! 몸통 박치기! 좆됐다. 아이월츠 못 들어가겠는데요? 그럼 아이월츠는 어디 있었어? 좆됐다. 아이월츠 방출 위기다. 진짜 잠깐만. 아무런 쓸모가 없는데? 이속이 너무 느려서? 아이월츠 개꼽사리 방출시켜! 아니요, 무슨 소리세요? 아이월츠 울슈레인가요? 네. 지금 내가 진짜 머리가 아픈 게 뭐냐면은 썸네일에 아이월츠를 쓰고 싶은데 이 새끼 리뷰할 만큼 재밌진 않은 것 같아. 아, 그리고 실전에서도 안 쓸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월츠야, 진짜 미안한데 나가면 안 되겠니? 저거 쓸 바에야 대욕에 짹짹이를 쓰지. 짹짹아 보여줘. 짹짹이는 간지라도 나는데. 짹짹이! 짹짹이도 파동 쓰는데! 이게 울슈레지.
아니 근데 초스피드 덱 짠다고 해놓고 다 깼네. 야, 근데 이 졸업식 당일은 못 깨겠는데요? 이걸로 깨는 거잖아. 두근다근 냥코 학급 캐릭터 족구대기 캐릭터로 안 깨 임마. 그냥 안 가자! 야, 가기 전에 이거나 뽑고 끝내자. 이 롯 같은 컨텐츠. 따라라라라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유랭아 나에게로 와라! 야씨, 내가 학교에 있는 애들을 다 납치했다. 얘들 레벨이나 볼까? <laughs> 여자친구 냥코. 야, 레벨 꽤 많이 올렸네. 이 영상에 좋아요가 10,000개가 넘는다면은 응, 못 올려. 어차피 끝났어. <laughs> 이 영상에 좋아요가 10,000개가 넘는다면은 1년 뒤에 100레벨 찍어올게요. <laughs> 일단은 아이월츠 기대했던 것보단 별로인 것 같고, 그 대신 다음에 이제 메르크 24일에 확법하거든요. 그때까지 만약에 좋아요 반응 좋으면은 2차 리뷰하면서 노노 100레벨 찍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이껄지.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